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편안하게 해드릴 편한의사입니다. 자궁에 좋은 음식, 임신에 도움이 되는 음식. 이번 시간에 알아볼 음식은 자궁과 임신에도 좋지만 정력에 좋다고 소문난 음식입니다. 오죽하면 이 음식의 또 다른 이름이 정력을 오래 지킨다는 뜻의 정구지입니다. 어떤 음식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편한의사. 자궁에도 좋지만 정력에 좋은 음식, 정력에 좋아서 아들 대신 사위에게 준다는 음식, 천연 비아그라. 오늘 알아볼 음식은 바로 부추입니다. 부추의 영양 성분을 보면 베타카로틴, 비타민 비 원, 비 투, 씨, 칼슘, 인, 철분, 알리신 같은 성분이 있습니다. 부추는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줍니다. 부추에 들어있는 알리신을 포함한 유황화합물들이 간 해독에 필요한 글루타치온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도와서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줍니다. 부추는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높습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고 암세포의 증식도 억제합니다. 피를 맑게 해줍니다. 불필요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노폐물을 제거해서 몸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해줍니다. 심혈관 질환과 성인병을 예방해줍니다. 부추의 아릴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확장하고 순환을 도와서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면역력이 좋아져서 감기에도 잘 안 걸리지만 임신에도 도움이 됩니다. 몸을 맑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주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순환이 잘 되게 해주면 자궁도 건강해지고 임신에도 도움이 되겠죠. 정자, 난자, 나팔관, 자궁 내막 등이 모두 건강해지고 혈액 공급이 활발해져서 임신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성 분비물에 이상이 생기는 냉대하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부추에는 비타민 비 원과 알리신이 같이 있습니다. 티아민이라 부르는 비타민 비 원은 에너지 대사에 관여해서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힘이 나게 해줍니다. 그런데 비타민 비 원은 먹어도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알리신 성분은 비타민 비 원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부추를 먹으면 피로가 회복되고 힘이 납니다. 부추만 잘 먹어도 힘이 나서 좋지만 이전에 알아본 마늘처럼 티아민이 풍부한 돼지고기와 함께 먹으면 더 좋습니다. 순대국밥이나 돼지국밥 먹을 때 부추 듬뿍 넣어서 드세요.
여기까지의 효능은 다른 자궁에 좋은 음식과 비슷하게 좋은 것입니다. 부추의 진가는 자궁에도 좋지만 정력에도 좋다는 것입니다. 부추가 몸속의 노폐물을 줄여주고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확장시키고 순환을 도와주고 힘이 나게 해줍니다. 정자, 난자, 자궁으로 깨끗하고 영양이 풍부한 혈액이 공급되는 것입니다. 결국 정력이 좋아집니다. 남자, 여자 모두에게 좋습니다. 임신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부부가 같이 드세요. 성생활에 도움을 주는 비아그라 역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을 순환시키는 약으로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성생활을 도와주는 부작용이 더 많이 알려지면서 유명한 약이 됐습니다. 부추 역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을 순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천연 비아그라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부추가 양기를 보충해 준다고 합니다. 양기가 떨어져서 정력이 약하고 소변이 불편하고 허리와 무릎에 힘이 없고 시린 느낌이 날 때 좋습니다. 부추는 소화기도 도와줍니다. 이렇게 좋은 부추지만 조심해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부추에는 칼륨이 많아서 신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더운 성질이 있어서 열이 많은 사람도 적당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추가 아주 좋은 사람은 안 좋은 음식을 자주 먹고 손발이 차고 추위를 잘 타고 기운이 없고 냉이 많고 소변 문제가 있으면서 임신이 잘 안 된다면 부추가 딱 좋습니다. 부부가 같이 드시면 더 좋습니다. 오늘 내용 잘 참고하셔서 체질과 상황에 맞게 잘 드세요. 다음 시간에도 자궁에 좋고 임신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알아볼 텐데요. 다음 시간에 알아볼 음식은 자궁에도 좋지만 스트레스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힌트는 향기가 좋아서 찌개에도 넣어 먹고 양념장으로도 만들어서 많이 먹습니다. 무엇일까요? 스트레스가 많고 가슴이 답답하다면 다음 시간에 꼭 봐주세요. 바로 당신을 위해 태어난 음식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준비해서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